안녕하세요. 바다품애 정희진입니다. 지구를 지키는 농업, 유기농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특히 유기농 비료와 토양 개량제는 유기농 생-, 농작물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꼭 필요한 자재입니다. 오늘은 유기농업자재 시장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제 유기농업자재 시장 크기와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기농업자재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최근 몇 년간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글로벌 유기농업자재 시장 규모는 약 팔십억 달러, 약 십조 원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유럽은 세계에서 유기농 경작지 비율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유럽연합의 유기농 경작지 비율은 이천이십 년도 구 점 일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유럽연합에서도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오스트리아 이십사 퍼센트, 스웨덴 십팔 점 팔 퍼센트, 이탈리아가 십오 점 사 퍼센트, 스위스가 십사 점 사 퍼센트 등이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독일 구 점 육 퍼센트와 프랑스 팔 점 팔 퍼센트는 평균 수준이고 영국 이 점 칠 퍼센트는 낮은 편입니다. 유럽 외 나라 가운데 한국보다 유기농 경작지 비율이 낮은 국가는 미국이 영 점 육 퍼센트, 중국 영 점 오 퍼센트, 일본이 영 점 삼 퍼센트 등이 되겠습니다. 유럽연합 이유는 지속가능한 농업을 위해 유기농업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유기농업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을 시행해 왔으며 이천십팔 년도에는 유기농 이공삼공이라는 장기 비전을 제시하여 유기농업의 발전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유기농 이공삼공 비전은 유기농업의 생산성 향상, 수요 증가 대응 및 유기농 시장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유는 유기농업 생산자 및 소비자 보호, 유기농 제품의 품질과 안정성 확보 등을 위해 유기농 제품에 대한 인증제도와 관련된 규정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유기농업을 지원하기 위한 이유의 주요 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유기농 생산자 지원 제도입니다. 유기농 생산자들은 농업 보조금 대상에 포함되어 있으며 생산물 가격 안정을 위한 보조금을 제공받습니다. 두 번째, 유기농 제품 인증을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유기농 시장 확대 및 수요 증대를 위한 캠페인 및 홍보를 위해 유기농 제품 홍보 캠페인과 유기농 제품 사용 촉진을 위한 광고를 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책과 지원 제도를 통해 이유는 유기농업의 발전과 확산을 지속적으로 촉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 유기농업자재 시장 크기와 정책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 유기농업자재 시장의 크기, 현황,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유기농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유기농업자재 시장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대한민국 유기농업자재 시장 규모는 약 삼천오백억 원 수준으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기농 식품산업협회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유기농업 시장 규모를 약 삼조 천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이 중 유기농자재 시장 규모는 약 삼천오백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 농업기계 등 생산자재 시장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유기농업자재 시장은 약 삼천억 원에서 삼천오백억 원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장 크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대한민국 정부의 유기농업 생산 지원에 대한 정책 및 지원 사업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지속가능한 농업 생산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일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유기농 비료 지원입니다. 대상 농가에 유기농 비료를 지원하여 유기농 작물 생산, 생산을 유도합니다. 친환경 농자재 지원 사업은 유기농업자재의 경우 오십 퍼센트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때 유기질비료 지원 사업과 중복 지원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유기농업자재 지원 사업의 지원 조건을 보면 국비가 이십 퍼센트, 지방비가 삼십 퍼센트, 자부담이 오십 퍼센트의 비율로 지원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유기농자재 생산기술 개발 지원입니다. 고품질의 유기농 자재 생산에 필요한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농림축산식품부, 중소벤처기업부, 한국농어촌공사, 농촌진흥청, 기술보증기금 등에서 기술개발 지원사업, 기술이전 지원사업, 국제기술협력사업, 인력양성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유기농 생산자 지원입니다. 친환경 인증을 받은 농업인 및 생산자 단체에게 친환경 농산물 생산 유통에 필요한 시설, 장비, 자재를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지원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의 농업은 농약과 화학비료의 과다 투입으로 토양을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기사를 유심히 봤는데요.
한국 농업에서의 농약과 화학 비료의 사용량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한국의 관행농지에선 헥타르당 화학비료 이백육십육 킬로그램, 그리고 농약은 십 점 오 킬로그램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수치들이 의미하고 있는 것은 화학비료는 성분에 따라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의 어, 적게는 세 배, 많게는 열 배, 농약은 오스트레일리아의 열 배를 사용하는 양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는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각각 화학비료 이백삼십삼 킬로그램, 농약 구 점 오 킬로그램을 목표로 사용량을 줄이겠다고 밝혔고요. 또한 화학비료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천연비료나 유기농 비료 등을 활용하는 것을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흐름에 따라 국내, 국외의 유기농 농업자재 시장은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지속적인 유기농 농업 활성화 정책과 더불어 소비자들의 건강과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유기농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건강과 안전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면서 유기농 제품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 유기농 농업자재 시장도 더욱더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그런데 유기농 농업자재 시장은 아직 전통적인 농업시장에 어, 비하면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이기 때문에 시장의 확장 가능성이 매우 큰 반면 농부들이 유기농 농업으로 전환하는 데는 여전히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점을 고려해야겠습니다. 이상 바다품애 정희진이었습니다.